All right, let's make this quick.
일본 원자력 발전소에서 근무하던 조는 방사능 유출 사고로 아내를 잃게 됩니다. 세월이 오래 흐른 뒤에도 그는 사고의 원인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Why can't you just let her rest?
This wasn't just a reactor meltdown.
어느 날 아들과 함께 출입 금지 구역에 발을 들여놓게 된 조.
Right? That's fine, because I know what happened. And I have a right to know!
폐쇄된 줄 알았던 원자력 발전소에서 그는 방사능 물질을 삼키고 자란 괴수 무토와 맞닥뜨립니다.
You have no idea what's coming. And it is going to send us back to the Stone Age!
봉인이 해제된 괴수는 순식간에 전 세계를 초토화시킵니다. 세상이 불안과 공포에 휩싸인 절체절명의 순간, 이에 맞서는 전설의 영물 고질라가 등장합니다. 세상을 삼키려는 괴수 무토와 위기의 지구를 지키려는 괴수 고질라의 거대한 전쟁. 과연 이 세기의 대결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As of now, it looks like Godzilla is still following the Muto.
He's hunting.
명맥 있는 캐릭터와의 새로운 대면, 묵직한 매력의 초대형 재난 블록버스터, 더굿무비의 선택, 고질라. 안녕하세요. 시네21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영화감독 민규동입니다.
오늘 함께할 영화는 가렛 에드워즈 감독의 고질라입니다.
1954년 혼다 이시로 감독의 고질라가 등장한 이래 딱 60주년인 2014년에 개봉한 영화죠.
고질라는 혼다 이시로 감독의 오리지널 작품 이후에 킹콩 대 고질라, 고질라 2000 밀레니엄, 그리고 고질라 파이널 워즈 등 지금까지 속편과 리부트의 방식으로 꾸준히 그 시리즈가 이어져 왔는데요.
It reproduces asexually. That's why we have to find the nest as soon as possible.
헐리우드에서는 1998년 롤랜드 에머리히 감독의 고질라가 만들어지기도 했었죠.
그 중에서도 이 작품은 고질라 개봉 60주년 기념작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원작의 핵심에 가장 근접한 작품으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고질라의 고향인 일본을 배경으로 끌어안았다는 건데요. 주인공들이 처음 등장하는 장면에서부터 1999년 일본 지진으로 인한 원전 사고를 다루고 있죠.
또한 오리지널 작품에 등장했던 세리자와 박사 캐릭터까지 부활시켰습니다.
We call him Gojira.
특히나 일본의 연기파 배우 와타나베 켄이 그 역할을 맡아서 원작 팬들의 기대가 남달랐죠.
Years ago, we found the fossil of another in the Philippines, like Gojira.
이 작품이 원작의 향수를 잘 살려낸 데에는 바로 그 고질라의 비주얼을 완벽하게 잘 구현해냈기 때문일 거예요. 가렛 에드워즈가 등장시킨 고질라는 그 이름값에 맞는 무게감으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1998년 롤랜드 에머리히의 고질라는 지나치게 날렵한 형태로 도심을 뛰어다니던 모습 때문에 원작 팬들의 노여움을 사기도 했었는데요.
그에 반해 이번 고질라의 모습은 거대한 등 지느러미를 뽐내며 둔탁하게 걸어다니죠. 100m가 넘는 초대형 괴수의 위엄을 완벽하게 재현해냈습니다.
이 작품은 원작의 주제 또한 충실히 되살려 놓았습니다. 고질라를 자연의 파괴자가 아닌 영웅으로 그려내고 있죠. 그간 괴수 영화가 답습해온 것처럼 고질라와 인간의 대결일 것이라는 예상을 완전히 뒤엎어버린 대목입니다.
이 작품에서 고질라는 지구와 자연의 균형을 되찾아주기 위해 나타난 구세주 같은 존재입니다.
Gojira may be the answer. I believe he's here to restore balance.
반대로 고질라와 대결하는 무토는 인간의 잘못으로 탄생된 폭력적인 괴수죠. 인간은 고질라와 무토의 싸움을 그저 넋놓고 지켜만 봅니다.
인류가 망쳐놓은 자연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도 또 고질라로 상징되는 거대한 자연이 다시 인류를 구원해내는 방식, 이 서사 방식이 중요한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바로 인간이 자연을 통제하려고 들면 안 된다, 이런 점입니다.
그들의 싸움을 그냥 놔둬라 라고 얘기하는 세리자와 박사의 얘기가 인상 깊었어요.
The arrogance of man is thinking nature is in our control, and not the other way around. Let them fight.
자연의 순리를 존중해야 된다고 하는 영화의 본래 메시지를 잘 살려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작품을 연출한 가렛 에드워즈 감독은 시각효과 디자이너 출신의 감독입니다. 고질라를 포함해서 연출한 작품이 세 작품밖에 되지 않은 젊은 신인 감독입니다.
고질라를 이야기할 때 그의 장편 데뷔작인 몬스터즈를 빼놓고 얘기할 순 없죠. 각본, 연출, 촬영은 물론 특수효과까지 도맡은 거의 홈메이드 무비에 가까운 초저예산 괴수 영화인데요. 괴물과의 공존을 담은 이야기가 고질라와 같은 핵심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If you don't bother them, they don't bother you.
몬스터즈에서 괴물의 전체 모습이 등장하는 것은 마지막 10분 정도입니다. 괴물의 촉수 몇 개를 포함한 일부 모습만으로도 인류의 재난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가렛 에드워즈 감독은 이 저예산 블록버스터를 통해서 수많은 특수효과상을 수상을 했는데요.
바로 이 몬스터즈 때문에 고질라의 연출을 맡을 수가 있었죠.
고질라에 이은 세 번째 연출작은 바로 얼마 전에 개봉한 로그원 스타워즈 스토리입니다. 괴수에 이어서 이번엔 외계 생명체에 관심을 돌린 셈이죠.
We'll take the next chance. Until we win, the chances are spent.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가렛 에드워즈는 인간과 또 다른 존재의 갈등, 그리고 공존이라는 주제를 작품 속에 잘 담아내는 감독인 것 같습니다.
스타워즈 시리즈의 새로운 작품의 연출을 맡게 된 것만 봐도 이 가렛 에드워즈 감독의 놀라운 급성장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 크리스토퍼 놀란과 J.J. 에이브럼스 감독을 잇는 SF 블록버스터 장르의 새로운 기대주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로 그 첫머리에 놓일 감독이 바로 가렛 에드워즈 감독입니다.
이 작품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블록버스터임에도 불구하고 양적인 스펙타클로 승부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카메라 위치와 시점의 면적을 활용해서 아주 점층적으로 괴수의 모습들을 드러내는데요. 불필요하게 CG의 물량 공세를 퍼붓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심플하고 밀도 있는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그거의 후반부에 달할 때까지 괴수들의 전체 모습도 그들의 대결조차도 철저히 베일에 숨겨놓죠. 하지만 이런 연출은 오히려 극의 긴장과 공포를 더욱 극대화시킵니다.
괴수의 존재를 압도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감독은 굉장히 영리한 촬영 기법을 사용합니다. 항상 로우 앵글에서 괴수를 올려다보는 장면이 등장하고요. 카메라 앞에 비행기나 건물, 창문 등 비교할 대상을 걸어 찍어서 괴수의 크기를 대조해서 보여줍니다. 그들이 인간의 눈높이에서 지켜볼 때야말로 가장 위협적이라는 사실을 가장 효과적으로 드러낸 방법이죠.
고질라는 음향 효과도 굉장히 뛰어나죠. 거대한 비주얼만큼이나 귀를 찌르는 듯한 괴수들의 울음소리는 영화의 중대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1954년 오리지널 작품에 사용된 고질라의 포효 소리를 제공받아서 최대치로 해석해낸 결과입니다.
1954년 원작의 음향을 맡은 이후쿠베 아키라는 당시 합성수지로 덮은 가죽 장갑으로 베이스줄을 훑어내며 고질라의 소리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가렛 에드워즈가 고질라의 비주얼과 상징적인 메시지뿐만 아니라 음향효과 같은 세세한 부분까지도 원작을 그대로 잘 살려냈다는 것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영화 고질라의 빛나는 한 컷은 군인들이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장면입니다.
Gentlemen, you are being sent in via halo jump. Your courage will never be more needed than it is today.
전투기에 몸을 실었던 군인들은 한쪽 발에 연막탄을 달고 어둠에 휩싸인 도심 속으로 몸을 던집니다. 최첨단 무기로도 대항할 수 없는 괴수의 공격 앞에서 결국엔 가장 아날로그적인 군사작전을 택한 것이죠. 끝없이 수직 하강하는 모습을 통해 중력의 지배를 받는 인간의 무력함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고질라의 가장 빛나는 한 컷입니다.
영화 고질라에서 가장 탐나는 한 씬은 고질라와 무토의 대결 장면입니다. 그 후반부 영화의 시작부터 가장 고대했던 괴수들의 빅매치가 펼쳐집니다. 인간은 절대적으로 배제된 괴수들 간의 대결이 스크린을 가득 채운 순간 시각적 쾌감은 마침내 극에 달합니다. 인류 구원을 위해 강인한 전투력을 과시하는 고질라의 위용과 함께 영화의 화두를 제대로 담아낸 명장면입니다.
영화 고질라의 다이아몬드 지수는 작품성 85점, 오락성 70점, 스토리 80점, 캐릭터 90점입니다. 근엄하고 무게감 있는 고질라를 부활시켰습니다.
영화 고질라의 한 줄 평입니다. 인간의 오만과 편견을 일깨워주는 괴수.
지금까지 저희의 시선으로 다채롭게 소개해드린 이야기들을 떠올리시면서
채널 CGV에서 방송되는 영화 고질라 함께 하시죠.